이거 그냥 뭉쳐가지고 한타 열고 한타 이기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타겟팅이
이거 그냥 게임 끝나요.
지금 한타의 패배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일단 한타의 패배 원인은 레벨 차이가 2레벨 차이가 나면은 일단 특성 차이가 하나씩 나기 시작해. 그렇게 되면 특성 하나 차이가 이 게임에서 굉장히 큰 겁니다. 거의 아이템 하나 차이가 난다고 보면 돼요, 롤에서는. 그래서
오.
한타 운영을 할 때 진짜 귀신같이 잘 싸우는 게 아닌 이상 사실상 이기기가 힘들고 하지 않은 게 좋고, 일단은 하나 잘라가는 거를 해야 돼.
하지 않는 게 좋다.
왜냐면은 일단은 블루팀 조합 특성상 누더기가 낚아오고 그걸 잡고 약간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했거든요. 아, 여기 산타 강제로 또 열죠.
근데 한번 한타 지금
근데 레이너 너무 많이 맞아요. 아, 디아블로 공기 잘 들어갔고요.
아, 이거는 짬뽕, 이거 완전 죽었네요.
뒤늦게 제이나 와가지고도 데미지 넣고 있고, 제이나가 안 죽죠.
아, 네.
제이나를 죽여야 되는데.
간지 뭐하나요? 간지 선수 뭐하나요?
아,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간지 선수 미니언 때리고 있어요. 한타 하는데.
살아남은 백간지는 <laughs> 쓸쓸히 도망가긴 하지만
지금 간지 선수 뭐하나요? 이거 한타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사실상 이건 살아도 산 게 아닙니다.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이건 거의 지금 사망, 이건 거의 지금 게임 직전인데요.
이건 게임 끝났죠, 사실.
이거 간지 선수가 버티지 않는 이상 이거는, 네, 이거는 그냥 끝났네요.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네, 게임 끝났습니다.
아,
해머 전사하면서 게임 마무리 지어질 것 같네요.
자, GG
이러면서 룬님 팀이 2대1로 최종 승리를 가져갑니다.
하겠습니다. 승리를 거둡니다.